자, 고난도 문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친구가 정의되도록 하는 모든 정수 a 값의 합을 물어봤어요. 일단 밑은 1이 아닌 양수니까 양수부터 판단해 볼까요? 그래서 a-2의 제곱, 이 친구가 양수인 걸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밑이 1이 아니어야 되니까 이 친구가 지금 이 녀석의 제곱이다 보니까 얘가 얼마인 경우 플러스 마이너스 1인 걸 보셔야 돼요. 그럼 얘가 1이 되면은 a는 뭐가 안 돼? a는 3이면 안 되고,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1도 제곱하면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면 이렇게 이런 케이스가 있을 거고, 그 다음 진수란 친구도 얘가 항상 0보다 커야 돼요. 그럼 y는 0은 x축이고요. 이 그래프가 위로 붕 떠 있으면 되겠네. 그러면 a의 부호 아래로 볼록 양수여야 되고, 판별식에 의해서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8a인가요? 마이너스 8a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너네들이 안 만날 거고, x축보다 얘가 위에 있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정리해보면 요렇게 요렇게 묶여질 테니, 자, 수직선 그려볼게요. 요렇게 판단해서 a가 0부터 요렇게 8로 사이값 잡힐 거고, 그런데 여기에 이제 정수리 들어있는데, 그지? 들어있으면, 아, 조여기를 마저 안 했네요. 얘가 양수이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a가 2가 돼도 안 돼요. 그죠? 2만 아니면 모든 실수가 되니까. 그럼 1, 2, 3 다 안 되네요. 여기 1, 2, 3 다 안 되니까 누구부터 4, 5, 6, 7 이렇게 해서 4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합을 물어봤어요. 더하면 11, 더하면 11, 정답은 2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로그 요 녀석이 주어져 있는데요. 얘가 정의되도록 아까랑 같은 문제죠. 그죠? 정수 x에 이번엔 순서쌍 물어봤습니다. 자, 밑이 양수여야 돼요. x는 5보다 크고요. 그리고 밑이 1이면 안 되니까 x는 6이 되면 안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요 녀석이 양수여야 되겠죠. 너가 0보다 커요. 커야 되니까 저 두 개를 넘기면 절대값 x에 더하기 절대값 y, 이 친구가 넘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판단해 보면 되고, 이때 x, y 값을 몇 개를 넣어볼 겁니다. 그러면 절대값이니까, 자, x, y 입장에 생각해 보면 x는 5보다 커요. 그럼 6, 그지? 6도 안 되니까 7부터 보시면 되겠죠. 그럼 네가 7이니까 절대값이 넘어가면 3이 되겠죠? 절대값 y가 3보다 작아요. 표현해 볼까요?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y는 어디서부터? 2부터 마이너스 2까지. 그래서 표현해주면 2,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서 5개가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x는 8이면요? 8이면 넘어가 절대값이 얘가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이 친구는 딱 3개 나오죠? 1, 0, 마이너스 1 이렇게 3개 나올 거고, x가 9면요? 9면 절대값이 y가 1보다 작아 이렇게 표현될 테니까 y는 0 하나가 나오고 더 이상 나오지 않겠죠. 5개, 3개, 그 하나 포함해서 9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정답은 2번이었네요. 자, AB에 대한 관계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녀석의 값을 물어봤죠? 하나씩 해보면 되는데 너네끼리 곱해져 있으니 덧셈으로 찢을 거야. 그리고 여기 b의 세제곱이니까 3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마이너스도 내려와.
너 왜 거기 위에 올라가 있어? 이? 그래서 이 문제는 너가 얼마인지 묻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진수가 A니까 A를 B로 표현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A라는 친구는 양변에 B의 제곱 나눠주세요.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여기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인 게 눈에 보이시죠? 그래서 정답은 13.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었네요. 자, 1에는 세 개의 양수 ABC가 주어져 있는데 두 개의 관계식이 주어진 상태에서 이 녀석이 또 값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게 진수니까 진수를 A의 거듭제곱, 요 C를 B의 거듭제곱 바꿔주면 되는데 얘부터 눈에 들어오네요. 그래서 C의 제곱이란 친구는 나눠볼게요. C의 제곱을 B의 4제곱 나눠주세요. B의 마이너스 4차가 될 거고 양변에 2분의 1 제곱 때리면 B의 마이너스 2차가 될 테니 C를 B의 마이너스 2차, 너 대신에 B의 마이너스 2차 집어넣으면 요 값이 마이너스 2라는 걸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요 C란 녀석을 밑을 바꿔줘야 되겠죠? C는 A의 거듭제곱. 그러면 요런 관계를 맺고 있잖아요. 잘 보시면 이게 양변에다 마이너스 1차 곱하면 C의 마이너스 1차는 요게 B의 제곱이 될 거고 저 B의 제곱이 A 세제곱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C를 A로 바꿔주세요. 너네들이 그지? 마이너스 1차를 때리면 A의 마이너스 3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C 대신에 너 대신에 A의 마이너스 3제곱이니까 요거 내려가. 그래서 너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둘이 더해주면 마이너스 5, 5번이 정답이었네요. 자, 두 양수 x, y가 주어져 있습니다. 요 이퀄 0을 만족시킬 때 요 녀석의 값을 물어봤어요. 일단 밑에 식부터 좀 정리해주면 밑이 2니까 이렇게 2로 표현할 수 있고 뺄셈은 나눗셈 처리될 거고 y분의 분자가 x-2y로 표현돼 있으니 결국 요 녀석에 대해서 숫자로 표현돼야 로그 2의 어떤 상수가 나오겠죠. 그러면 x와의 관계니까 그지? x, y의 관계식 하나만 찾으면 되고 그게 여기 주어져 있네요. 그죠? 요 녀석에 대해서 만족시킬 때 이 조건도 쓸 거고요. 인수분해가 되나요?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그죠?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를 지금 y로 좀 표현되니까 요 녀석의 완전 제곱하면 x제곱 여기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저 친구를 x-2y의 제곱 정도로 생각해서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불필요한 것도 싹 다 넘겨볼 거예요. 그럼 얘도 넘어오잖아요. 요거 그지? 요 두 개 가지고 얘 만들 때 4y제곱 또 더하셔야 돼요. 그래서 4y제곱 넘어오고 또 4y제곱 더하는 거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고 x-2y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y가 나오는데 일단 보시면 얘도 양수고요. 진수니까요. 얘도 양수고 이 조건 주어져 있고, 그래서 이 녀석이 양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라 얘 양수니까 플러스 2루트 2에 이렇게 y도 양수였으니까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2루트 2y 표현될 거고 너네들이 사라짐 해서 정리해주면 로그 밑은 2에 여긴 2에 요게 2분의 3차죠. 그런 식으로 해서 요게 툭 내려갈 테니까 정답은 3번에 위치해 있네요. 세 개의 함수 x, y, z가 주어져 있습니다. 요 세 개의 관계식 가지고 요 녀석의 값을 물어봤으니 요 진수만 잘 처리하면 되겠죠. 하나씩 표현해 볼까요? 노란색으로. 자, x, y라는 친구는 2의 4제곱이고요. 표현되어 있기를 가운데 친구 y, z라는 친구는 2의 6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z, x라는 애는 2의 몇 제곱? 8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다 양수니까 그냥 얘를 곱해 볼게요. 이런 형태는 곱해주면 x가 2개, y가 2개, z가 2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싹 정리하면 2에 18개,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가끔 산수가 안 돼요. 그래서 2분의 1 때리면 2의 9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x, y, z를 2의 거듭제곱 표현할 수 있겠죠? X, y가 2의 4제곱이야. 그럼 z란 친구는 2의 5제곱이 되겠죠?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 다음에 yz가 2의 6개니까 x는 2의 세제곱이 될 거고, y란 친구는 xz가 2의 8개니까 y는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집어넣어 봅니다. 그러면 이 진수만 좀 처리하면 y분의 y는 2분의 그리고 x의 제곱이에요. 이거 제곱 때리면 2의 6제곱이고요. 그리고 곱셈이니까 z의 세제곱 15제곱이 더해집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2의 11개니까 약분하면 2의 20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요게 쪼로로 와서 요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20이 내려올 테니까 정답은 20이 되겠네요. 자, 이 녀석이 10일 때 너 물어봤는데 일단 밑이 6에 걸려있죠. 근데 여기 2 곱하기 3이 6이니까 밑변환 공식 너 분의 1이야. 너네들이 자리 바꿔서 그 녀석의 역수관계야. 그래서 x 이렇게 표현될 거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x의 3 그게 이제 10인데 다시 한번 표현해 보면은 로그 x의 6이 얘가 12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밑이 로그 그지 x의 6이 10이니까 요거 다 밑변환 공식 써서 작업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정리 좀 해볼게요. 얘가 알고 있으니까 요거 x의 2분의 1차 1로 내려가요. 2분의 1이니까 2배가 될 거고, 그럼 이제 남는 게 로그 6의 x분의 1인데 너네 둘이 자리 바꿔준 역수니까 표현될 거고, 여기도 6의 제곱이죠? 6의 제곱, 제곱 앞으로 뜯어내면 요렇게 요렇게 갑니다. 또 2분의 1의 1이니까 역수니까 2가 될 거고, 얘가 6으로 바뀌었죠? 로그 6의 x분의 1은 로그 x의 6과 같아요. 이렇게 표현돼 있으니 너가 10이네요? 20, 20 해서 정답은 40으로 결정이 되겠죠. 두 실수 AB에 대해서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너를 A 또는 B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 주세요. 그러면 일단 밑이 5다 보니까 얘도 밑변환 공식 써서 밑 5로 맞춰야 될 필요성을 느낍니다. 그래서 A란 친구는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야. 로그 5에 여기 2분의 1인데 2분의 2에 마이너스 1차니까 앞으로 내려와. 오케이. B란 친구도 마찬가지로 로그 5에 아까 3분의 1이었거든요. 3에 마이너스 1차니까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밑을 5로 표현해줘야 A 또는 B로 바꿔줌. 그래서 밑 5로 밑변 공식 씁니다. 밑 5에 5에 0.2죠. 0.2는 10분의 2, 5분의 1. 그래서 5에 마이너스 1차일 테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분자도 로그 5에 360인데요. 360은 36 곱하기 10이죠. 그러니까 36은 2가 2개, 그 다음에 3이 2개, 2가 36이고요. 10이라는 애가 이렇게 표현되겠죠. 결과적으로 2가 3개, 3은 2개, 5가 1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요거 싹 다 덧셈으로 찢을 거야. 3이 내려가. 3에 로그 5의 2야. 로그 5의 2는 마이너스 a야. 오케이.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에 더하기 너도 2가 내려가. 그리고 로그 5의 3이야. 로그 5의 3은 마이너스 b야. 그리고 로그 5의 5는 1로 표현되겠죠. 그럼 정리해 볼게요. 분모가 마이너스이니까 이 친구의 부호 반대인자를 찾으면 되겠죠. 찾으면 3a 플러스 2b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정답은 1번에 위치해 있네요. 자연수 n에 대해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얘랑 얘래요. 근과 계수. 자, 두 근의 합. 둘이 더해주세요. 로그 3의 알파 베타 이렇게 표현되겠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3n으로 처리되고요. 두 근의 곱 로그 3의 알파 곱하기 로그 3의 베타, 이 친구가 두 근의 곱이 2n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이제 이 관계식 가지고 n값을 잡아볼 겁니다. 그래서 밑이 다 3이 아니니까 3으로 바꿔줌. 요 2 내려가겠죠? 2 내려가겠죠? 양변에 2로 나눠줌. 그래서 너가 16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다시 표현해 봅니다. 그럼 너는 로그 3의 알파 로그 3의 베타에 더하기 얘도 밑변환 공식 로그 3의 베타 로그 3의 알파, 요 친구가 16이에요. 자, 정리해 볼 건데 쭉 보시면 너네끼리 곱해 통분, 곱한 건 너잖아요. 2n이 되는 거고, 분자가 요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각각 제곱이죠. 각각 제곱은 변형식에 의해서 얘가 합한 거였어요. 그죠? 합한 거의 제곱에 9n의 제곱에 괜찮죠? 바라고도 마이너스 2배에 너네끼리 곱한 거는 2n 처리될 거고, 요게 16과 같아요. n, 자연수 n이란 말이 있습니다. 나눌 수 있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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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눠져요. 다시 표현해 볼까요? 그럼 여기가 9n 빼기 4. 그래서 9n 빼기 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2 다시 1로 넘어와. 곱해주면 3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넘어가면 36이니까 n이 얼마니? 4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 물어봤어요. 그럼 로그 n이 4니까 2의 제곱 1로 빼주고요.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1로 빼서 정답은 2분의 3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세질수 ABC에 대섭한다. 자, A부터 보시면요. 2의 거듭제곱, 3의 거듭제곱. 연산 가능. 그래서 로그 2의 제곱이죠. 1로 빠지고요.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아, 죄송합니다. 2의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A라는 친구는 너니까 4분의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표현해 볼까요? 4분의 1이야. 그 다음에 B란 친구는 7이고 여기 루트 7, 루트 2예요. 좀 깨졌는데 그럼 다시 표현해보면 7에 그 다음에 여기 이 자리가 로그의 7의 2분의 1 표현될 거고 여기도 2의 2분의 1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1이에요. 1. 1이니까 여기 같으니까 툭 내려와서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2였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요 녀석이 밑과 진수가 1보다 다 크죠. 둘 다. 됐죠? 그러면 얘네들이 양수라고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역수 관계니까 a 플러스 b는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2배의 루트 안에 곱한 걸 때려 넣어. 그런데 이 등호는 너네들이 같을 때 성립하는 건데 이 값과 이 값은 같지가 않습니다. 왜? 얘네들이 역수의 관계가 서로 같으려면 1이랑 마이너스 1밖에 없겠죠. 근데 얘가 1이 아니죠. 그래서 이 둘은 같을 수 없으니 2보다 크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얘가 2잖아요. 넌 2보다 크잖아요. C가 가장 크다는 얘기죠. 그래서 C가 가장 크고 그 다음 B. 작은 순이네요. 그러면 ABC 어디 있어요? 정답은 1번에 위치해 있네요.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1이 아닌 세 양수 ABC에 대해서 이 녀석의 제곱값 물어봤는데 이게 좀 쓰기 좀 그렇죠. 그래서 이 친구를 large A, large B, large C라고 놓고 뭘 물어봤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이 친구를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요거는 서로 모양이 똑같죠? 2가 앞으로 내려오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2A, 2B, 2C죠? 맞지? 2로 나눠줌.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얘가 2분의 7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 잘 보시면 얘도 2로 내릴 거예요. 앞으로 내릴 건데 요 친구가 이 A라는 친구의 역수 관계입니다. 그러면 얘가 A분의 1이 되니까 내려와. 그럼 2를 나눌까요? 2를 나눠. 그럼 얘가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 즉 A분의 1에 더하기 B분의 1 더하기 C분의 1. 2로 나눔. 너도 2분의 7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이건 대문자 C예요. 자, 그래서 얘네들이 잘해서 그지 판단하면 되는 건데 이 문제는 모두 주어져 있냐면 이건 좀 암기하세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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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게 되면 1입니다. 1. 상용로그 밑 상용로그를 취하면 로그 12 분모 10의 b가 분자.
10의 b가 분자, 분모, 로그 c가 <laughs> 분자. 그렇게 해서 싹 다 약분의 형태예요. 그래서 ABC의 곱도 추가로 ABC의 곱도 1, 2단 사실도 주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 정리 좀 해볼게요. 너를 통분하는 게 낫겠죠? 통분해주면 분모 ABC분의 1이죠? 분자 여기에는 BC, 이제 AC, AB. 결국 통분했더니 좌변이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될 거고 그 통분 결과치가 2분의 7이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겠죠. 나왔죠? 3항 제곱식 3개 더한 거 두 제곱에 더한 걸 알고 있으니 각각 제곱은 1도 아니더라. 정리해 볼게요. 3항 제곱식 한번 써볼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 제곱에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 한번 써드릴게요. 에 더하기 2배의 AB 더하기 BC, CA 이런 형태니까 때려 넣어. 넌 얼만데? 여기 있잖아요. 4분의 49. 난 너가 궁금해. 너 세모에 더하기 2배 AB, 이 친구의 2배, 그럼 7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저 세모란 친구는 7 넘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세모란 녀석은 4분의, 얘가 4분의 28이거든요. 28을 빼면 21이라는 것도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자, 관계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얘도 주어져 있네요. 그죠? 그랬을 때 x의 값을 물어봤으니 이런 형태는 얘네 셋이 같긴 같은데 뭘로 같은지 몰라요. t라고 놓고 지수 자리에 얘를 맞춰 푸는 게 편합니다. 여기 다는 로그지만 저는 지수가 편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너네들이 같아요. 다시 표현해 볼까요? 얘는 8은 8, 8, 2분의 a 제곱은 우리가 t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얘 좀 써볼게요. 얘는 32에 2분의 b 제곱도 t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x의 c 제곱도 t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얘 가지고 좀 이쁘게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이게 a분의 2니까 양변에 a분의 2 제곱을 때려. 그럼 a분의 2 제곱을 때리면 여긴 8이 될 거고 t는 a분의 2제곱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b분의 3제곱이네요. b분의 3제곱을 때려. 그러면 t는 t의 b분의 3제곱이라는 친구와 여기에 b분의 3제곱이죠. b는 약분 될 거고 32의 2분의 3제곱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c분의 7이니까 양변에 c분의 7제곱, t는 c분의 7제곱 될 거고 c분의 7제곱이면 x의 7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데 문제에 주어진 조건이 이 지수와 이 지수가 더해진 형태죠. 더해져 있으니까 너네끼리 곱해요. 곱해주면 t의 덧셈이고 그 덧셈이 너랑 같다고 주어져 있으니 아, 너랑 너랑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2의 거듭제곱이니까 정리해보면 8은 2의 세제곱이고 곱하기 2의 여기 2의 5제곱이니까 2의 15제곱인가요? 이래 표현될 거고 그게 x의 7제곱이더라. 다시 정리. x의 7제곱이라는 녀석은 2의 얘가 2분의 6이죠? 2분의 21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양변에 7분의 1제곱 때려요. 그러면 7로 나누면 되니까 이렇게 생겨먹은 걸 찾으면 됩니다. 2루트 2? 정답은 1번에 위치해 있네요. 자, 얘네들이 주어져 있는데요. 얘네 둘이 역수관계입니다. 그래서 그 녀석 5일 때 얘를 물어봤으니 AB의 관계식 하나를 얘를 가지고 찾으시면 되겠죠? 치환. 너를 t라고 놓을까요? 그럼 너는 t분의 1이겠죠? 그럼 t를 치환했으니까 요 옆에다가 t의 범위가 와야 됩니다. 밑이 a고요. A 제곱이 1보다 크면 a도 1보다 크겠죠. 그래서 밑 a를 취할 건데 취해도 부등호 방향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로그 a 취하면 0이고요. 로그 밑 a를 취하면 2고요. 로그 a의 b 이런 일이 벌어져 있으니 너가 t잖아요. 그럼 t란 친구는 2보다 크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다시 표현해 봅니다. t 더하기 여기가 t분의 6으로 표현될 거고 그게 얼마 같아요? 5란 소리죠. 양변에 t를 곱해 t의 제곱 그리고 넘겨줘. 5t 플러스 6 이퀄 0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t는 2보다 크거든요. 그럼 3이었다는 소리죠. 누가 3인데 로그 a의 b가 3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이 관계식에서 b란 친구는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니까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b 대신 a 세제곱 여기 때려놓으면 되겠죠? 그럼 때려놓아 봅니다. 너는 a 6개고요. B의 B의 제곱이니까, 그지? 여집합이래, 얘를. B의 제곱이니까 얼마니? A의 6개 되고요. 그 다음에 A 3개. 그 다음 B가 A 3개니까 이렇게 곱하면 또 6개가 되겠죠. 그래서 똑같은 게 두 개에다가, 그지? 하나 있으니까 정답은 2분의 1로 표현됩니다. 자, 천의 모든 약수를 A1서부터 AN이라고 했을 때 n 더하기 약수의 개수는 뭐 그죠? 소인수분해에서 지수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되는데 로그 요 친구들을 조금 보시면 되겠죠? 그럼 일단 1000을 소인수분해해요. 10의 세제곱이야. 2가 3개 곱하기 5가 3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약수의 개수는 소인수분해에서 하나씩 더해 곱하면 돼. 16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n은 16이고요. 그럼 A1서부터 A16까지 이런 것들을 16개를 또 나중에 더할 거예요. 근데 더하는데 그럼 덧셈의 개념이 로그에 밑이 같은 상용로그니까 A1, A2 이런 식으로 해서 A에 16개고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약수들을 곱한 결과치를 알고 있어 라고 묻는 문제입니다. 예시를 좀 들어볼까요? 약수가 짝수개라고 해볼게요. 예를 들어 이제 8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것들을 싹 다 곱했다는 건 얘네 곱하면 8이고요. 처음과 마지막 곱하면 자기 자신입니다. 처음이 무조건 1이니까. 그지? 끝에 맨 자기 자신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8이 곱해져 있는데 약수가 이런 식으로 홀수개인 애들은 9라는 애들은 이렇게 곱하면 9고 홀수개니까 이 친구들은 자기 자신을 두 번 곱하면 9가 나와요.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약수가 그죠? 짝수개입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곱한 게 얼마예요? 1000이었다는 소리입니다. 잘 이해 안 간다고요? 1, 그 다음 약수 2, 이래 가서 여기 500, 여기 1000 이렇게 16개 곱해져 있는데 너네끼리 곱한 결과치가 1000이고요. 너네끼리 곱한 결과치가 1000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씩 8묶음이 1000이 되겠죠. 그럼 너는 뭐와 같아? 1002란 친구가 몇 개 곱해져 있음? 8개 곱해져 있으니까 결국 얘를 물어본 거고, 정리해봅니다. 로그 얘는 10의 세제곱, 그럼 10의 24제곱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요 값이 24로 표현되겠죠. 그래서 요 24랑 앞에 16 더해주세요. 정답은 40으로 결정됩니다. 자, 어느 분쇄기로 대표 길이가 L1인 입자를 대표 길이가 L2인 입자로 분쇄할 때 분쇄 에너지가 W래요. 그래서 L1, L2 표현되어 있고 C는 상수고요. 에너지고요. 이 분쇄기로 대표 길이가 4인 입자를 대표 길이가 A인 입자 분쇄 필요한 단위 중량당 에너지는 30. 표현해볼까요? W 30이고요. C는 상수니까 어쨌든 없어질 녀석이고 로그에 처음이 누구야? 4A, 여기 A, A분의 4A, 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고요. 하나 더 표현해 보겠습니다. 대표 길이가 KA, 2A, 분쇄 에너지는 45, 에너지는 45가 C 곱하기 로그에 처음 게 얼마라고요? KA, 분자에 얹어져. 너는 2A, 그럼 약분돼 2분의 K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너 잘 계산할 수 있어 묻는 문제고 K값 물어봤죠? 정리해봅니다. 나눠줘야 C가 없어질 거고 15로 약분됨? 15로 약분됨. 3분의 2란 친구가 이렇게 해서 K의 로그의 2의 K분의 여기는 로그 4인가요? 로그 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지잖아요. 그러면 곱한 결과치가 2 곱하기 너인데 그 2가 진수로 올라오면서 2분의 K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고, 너도 3이 곱해지잖아요. 3이 곱해지면 진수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표현돼야 밑이 같은 10이니까 이렇게 같아요로 K가 계산하시면 되겠죠. 정리해 볼게요. 정리하면 K제곱 일 거고, 이 친구는 2의 6제곱인가요? 6제곱일 거고, 여기에 2의 제곱이 곱해지는 거니까 이게 표현될 거고, 얘가 2의 8제곱이니까 K는 2의 4제곱으로 결정이 되겠죠. 정답은 16이었네요. 4번입니다. 어떤 고궁의 입장료는 3년마다 8% 인상이 되는데 30년 후의 입장료는 현재 입장료의 몇 배가 되는지 물어봤으니 3년마다 8%면 그 8%가 10번 적용되겠죠. 왜냐면 3년, 30년 나눴으면 되니까, 그지? 자, 그래서 결국은 10번, 8%씩 10번 인상되니 현재 입장료를 A라고 세팅해요. 그럼 1.08, 요 친구가 몇 번 곱해짐? 10번 곱해짐. 걔가 현재 입장료 A에 몇 배가 되는지 K배가 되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그런 문제이니 양변에 A로 나눠줌 입장료는 0이 아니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로그를 취해서 K 값을 관찰해 보면 되겠죠. 자, 정리해주면 로그 K란 친구는 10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로그 1.08 이렇게 표현될 거니까 너가 주어져 있겠죠. 얼마니? 0.03. 그에 10을 곱하면 여기는 0.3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0.3이 로그 2네요. 아, 네가 2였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배가 인상됐다는 얘기죠.